이번 콘서트에는 사랑, 이별 그 사이가 없습니다. 아, 연습하고 오셨어요? 아, 그래요?
할 수 있어. 하자, 하자. 하자. 고민한다, 고민한다.
될까요? 아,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건가요? 그럼 우리 1절만 같이 불러볼까요?
2절.
뭐 좋아. 갑자기 이거 부를 수 있는 게 좋네요. 같이 1절만 해봅시다.
2절.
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콘서트에는 러닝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.
아니.
1시간 50분.
2절.
그래서 1절만 할게요. 원래 예전에 없던 거니까 데이터가 1절이 되겠죠? 네, 된답니다. 네. 자, 1절만 한번 우리 함께 불러볼까요? 네. 좋습니다. 가시죠. 그날의 밤을 기억해. 바람 부는 길 위에 우리 추억 넘어 그곳에 일렁이는 그대의 조각. 시간이 흘러 익숙함 끝에 당연할 줄 알았던 모든 게 작은 추억들로만 여전히 끝에 남아있어.
야, 와, 그때 그 장충의 기억이 확 떠오르네요.